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간 이 차 핵담판이 잠시 뒤 베트남 하노이에서 시작됩니다. 두 정상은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여덟 시 반 메트로폴 하노이 호텔에서 만나 두 시간 정도 단독 회담과 친교 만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양 정상이 만찬을 함께하는 것은 처음으로 북미 정상 외에 양측에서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멀베이니 백악관 비서실장 대행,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리용호 외무상이 참석합니다. 소수만 참석하는 만찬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비핵화 상응 조치를 둘러싼 양 정상의 허심탄회한 의견 교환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정상은 회담 이틀째인 내일 오전부터는 단독 정상회담과 확대 정상회담, 오찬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수행단인 리수용 외교담당 부위원장, 오수용 경제담당 부위원장, 김성남 국제부 부부장, 현송월 삼지연 관현악단장 등이 오늘 베트남 북부 유명 관광지인 할롱베이를 시찰했습니다. 리 부위원장 일행은 유람선을 타고 할롱베이를 둘러봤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최대 관심사인 관광산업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 외국 투자 기업들이 대거 몰려있고 베트남 첫 완성차 공장이 있는 하이퐁 산업단지를 시찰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하노이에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응우옌 푸쫑 국가주석, 응우옌 수원푹 총리와 만나 확대 양자회담과 무역협정에 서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베트남은 북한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서도 비핵화를 통한 경제 발전을 강조했습니다. 베트남은 지구상에서 흔치 않게 번영하고 있다며 북한도 비핵화한다면 매우 빨리 베트남과 똑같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전쟁의 종전선언이 논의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중국이 이 과정에 참여하기를 원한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내비쳤습니다. 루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현재의 바탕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거두길 바란다며 중국은 한반도에서 조속히 전쟁 상황이 종식되는 것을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신임 당대표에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선출됐습니다. 황 전 총리는 오늘 오후 경기 고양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한국당 전당대회에서 총 육만 팔천칠백십사 표를 득표해 오세훈, 김진태 후보를 제치고 당대표 선거에서 승리했습니다. 오 후보는 사만 이천육백오십삼 표로 이 위, 김 후보는 이만 오천구백이십사 표를 얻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황 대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당대표를 맡으며 내년 사월 이십일 대 총선 준비를 맡게 됩니다.
양대 노총은 오늘 정부가 발표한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 최종안을 개악으로 규정하며 반대 입장을 거듭 표명했습니다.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은 입장문에서 정부 발표에 대해 저임금 노동 문제는 온데간데 없고 저임금 노동을 해결하자는 노동자와 계속 싼 값에 일을 시키겠다는 사용자 사이의 교섭 갈등을 문제 삼은 결정구조 개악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시민단체인 참여연대도 논평을 내고 정부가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안을 철회하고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안을 재논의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서울, 인천, 경기 전역에서 수도권 고농도 미세먼지 예비 저감 조치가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 세 개 시도에 있는 행정 공공기관 소속 임직원은 차량 이부제를 의무적으로 적용받습니다. 행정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대기 배출 사업장 등에서는 미세먼지 발생 억제 조치를 시행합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밤은 남부와 제주도에는 가끔 비가 오겠고 충청 내륙과 강원 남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와 제주도는 흐리고 비가 오다가 새벽에 그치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은 서쪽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내일 오후부터는 고농도 미세먼지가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전국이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칠 도가 예상됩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칠 점 일 도, 습도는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배성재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